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여러분들의 삶에 또한 저의 삶에 우리 교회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탄절 설교 세 번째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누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첫 번째 목격자, 첫 번째 증인으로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을 소개합니다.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은 밤늦게 자지 않고 왜 밤에 양을 치고 있었습니까? 네, 그들은, 그들은 밤에 양을 쳐야 될 만큼, 양을 지켜야 될 만큼 가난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양의 배설물을 밟고 다녔기 때문에 또한 가난할 뿐만 아니라 또한 정결치 못한 부정한 자로 여겨졌습니다. 그 사회에 삼 디 업종에 종사하는 아주 비천한 자들이었던 것이죠. 예수님의 첫 번째 탄생의 목격자가 이처럼 비천하고 부정한 목자들이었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큰 충격을 줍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은 저 구중궁궐, 저 예루살렘의 위대한 학자들, 저 왕들 사이에서 오신 것이 아니라 저 비천한, 저 비천한 들에서 양을 치던 저 약하고 가난한 저 목자들 사이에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오심이, 예수님의 오심이 기쁜 소식이 아닙니까? 즐거운 소식이 아닙니까? 우리처럼 가난하고 약하고 무지한 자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와 주신 것입니다. 저 권세 있는 자, 저 부자들, 저 명예로운 자들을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 가난하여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그리스도의 뒤를 따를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어려움 가운데서, 가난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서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친구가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어렵고 아무리 가난하고 아무리 못 배웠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우리를 배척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위해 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의 산상설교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가 이 땅의 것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만 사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더욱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을 사모하여서 이 땅의 권세와 명예와 재물을 추구하며 거기에 빠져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의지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며 자기를 쳐서 복종시켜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삶이 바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이여, 약한 자들이여, 소외된 자들이여, 예수님의 오심을 기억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주님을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겸허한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복을 주시는 위대한 삶의 태도이자 위대한 삶의 방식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주님의 권속들 머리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큰 복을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샬롬!